출퇴근도 하고 등산도 할 수 있는 전천후 슈즈로 뭐 신을 게 없나 이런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, 이건 운동화와 목 높이가 같은 산티아고 로우입니다. 캠프라인에서 출시된 산티아고 로우 베이지 색깔이고 블랙 색깔인데 230부터 285까지 나오니까 출퇴근용이나 가끔씩 등산을 하시는 분, 트레킹을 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그런 신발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운동화와 목 높이가 같으면서도 무게는 요 바닥 때문에 무게가 좀 더 나가고, 캠프라인 등산은 요 바닥면이 릿지 엣지 고무창을 사용해가 있어서 미끄럼 방지가 탁월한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이 등산 및 트레킹, 일반 생활화로까지 모든 일에 다 착용 가능한 신발이니까 하나쯤 구매해서 스포츠 활동도 즐기고 일상생활도 즐길 수 있는 그런 슈즈로 적극 추천합니다. 구매 문의는